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얼로이 라이더 손민우입니다. 올해도 역시 비범을 제가 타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저도 기대를 많이 하는데 아웃컴입니다. 아웃컴 deck를 이제 같이 타게 됐어요. 아웃컴은 이제 beginner 분들이 편하게 쉽게 이제 프리스타일이나 라이딩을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만든 deck인데요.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비범과 같이 함께 같이 탈 deck입니다. 그리고 비범이야 뭐 항상 프리스타일 쪽에서는 뭐 중급 이상 되시는 분들은 엄청난 탄성과 그립감이 좋기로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비범하고 아웃컴 두 개를 같이 한번 이번 시즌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binding하고 제가 조합을 이뤘는데요. 보시면 강성도 있고 high back이 부드러워서 프리스타일에 적합하고 라이딩에도 이제 무게도 가벼워서 라이딩에도 되게 편하게 탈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같이 이제 제가 부츠를 하이라이트 모델을 이제 선택했는데, 왜 이 모델을 선택했냐면 너무 말랑하지도 않고 라이딩을 할 때 이 발목이 단단하게 받쳐줘서 라이딩하기에 상당히 힘 전달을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 binding과 이 부츠로 조합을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beginner 분들이 쉽게 좀 더 프리스타일 스타일로 타시면서 라이딩 쪽으로 좀 더 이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부츠 조합도 상당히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binding하고 하이라이트 부츠하고 니데커 팀 binding을 추천해 드립니다.